왜 나는 이 어린 나이에 무당을 해서 늙어 죽을 때까지 그 몇 수십 년을 분했어요, 사실. <laughs> 단군도 제사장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똥꼬집이어 보일 수는 있어요. 무슨 말을 해도 안 들으니까. 구독, 빵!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곰돌이. 찍고 계세요?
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곰돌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
네, 귀엽습니다. 이름은 다 정해져 있나요?
이름이 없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곰돌이들도 이름이 없고 피디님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애칭을 또 받아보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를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서 아, 참 좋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남겨주시면은 네, 그렇게 제가 구독자분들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네. 근데 이번 주제가 조금 공격적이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, 조상을 위하지 않아도 잘 사는 사람이란 주제거든요.
그런 사람 참 부럽네요. 제가 봤을 땐. 저는 조상을 위해야지만 잘 사는 사람인데 제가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은 부럽죠. 어떻게 보면.
음,
처음에 무당됐을 때 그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지금은 내가 무당이니까 조금 조심스러운데 옛날 과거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과거에 어떤 마음이었냐면 나는 진짜 부모한테 받은 것도 없고 조상이 나한테 해준 게 진짜 없는데 왜 나는 이 어린 나이에 무당을 해서 늙어 죽을 때까지 그 몇 수십 년을 평생을 조상을 모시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 자체가 받아들여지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. 이게 인정을 하는 것 자체가. 어린 시절부터 이제 신병을 너무 일찌감치 겪고 신병을 겪은 거에 비해서는 이제 내림까지 조금 시간을 저 나름대로 끌고 왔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시간 동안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았거든요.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하기도 했고 분했어요, 사실. <laughs> 돈 조금 모이면 그걸로 난 어른들 위하고 어른들한테 맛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정성을 다하고 나 사는 것도 힘든데. 근데 뭔가를 어른들한테 바라지 않고 내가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니까 어른들이 도와는 주시더라고요. 근데 조상이 도와주지 않아도, 그러니까 안 빌어도 잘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점을 보다가 보면은 이분은 점을 안 볼 사람인데 왔네? 신기하네?
음,
이 사람은 이런 걸 믿지 않는데 정말 답답해서 그게 달해서 왔구나. 이 사람은 점을 꽤 많이 보러 다녔구나. 이게 나와요. 근데 그렇게 믿음이 없이도 웬만큼 살아가시는 분들은 자기 나름대로 뚝심이 엄청 강하시더라고요.
뚝심이. 왜냐면 아무것도 안 믿어도 마음이 종이장 같아서 이렇게 흔들리고 저렇게 흔들리시는 분들은 뭔가를 믿지 않고 종교가 없어도 당연히 사는 게 힘들 수밖에 없어요, 그거는. 그리고 우리 무속인들이나 이렇게 뭔가를 빌고 사시는 분들 또한 그 중에서도 마음은 빌고 사는데 뚝심이 없으면 흔들려요, 무당들도. 저도 간혹 그래요. 저도 뚝심이 없으면 흔들려서 힘들거든요. 뚝심 있는 사람은 그래도 잘 버텨서 사시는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 본인의 중심이 잘 잡혀 있는 거네요.
네.
근데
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으로 보면 똥꼬집이어 보일 수는 있어요. 무슨 말을 해도 안 들으니까. 근데 안 들고 막 아나무인으로 가는 게 아니고 자기 나름대로의 소신이 딱 확고한 사람들은 어떤 말에도 안 흔들릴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거나 그 심지가 있으신 분들은 전 그래도 잘 사신다고 생각을 해요. 파고들면 끝이 없거든요. 왜냐하면 서양은 이런 개념이 많이 없잖아요. 또 어떻게 보면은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 그 중간의 매개체에서 우리는 어른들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사람들의 이렇게 엉킨 마음을 뭔가를 풀어주고 살아가는 게 조금 수월하게끔 도와주는 역할이 저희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서양에서도 무당 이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하는 일이 비슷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.
아, 그쵸, 그쵸. 네.
명칭을 무당이라고 안 하는 것 뿐이에요. 그거는 어느 나라에 가든 마찬가지로 항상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나라의 특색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 산이랑 그 지형의 기운을 꽤 많이 받아요. 우리나라는 이 지형도 그렇고 특색적으로나 아니면 나라의 뿌리 자체가 단군도 제사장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뿌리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빌고 살아야지만 잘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.
음,
근데 안 빌고 살아도 여러분 교회를 다녀도 절을 다녀도 종교가 없어도 잘 사는 사람은 잘 살아요.
음,
근데 꼭 빌어줘야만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해줘야 되는 역할을 하나라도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제가 바라는 마음이에요.
음.
<laughs>
어. 방금 이제 우리 선생님 말씀 듣다가 이런 생각 해봤거든요. 본인 잘 사는 사람은 본인도 모르는 윗대에 공이 있다?
맞아요. 근데 여러분.
맞아요.
네.
네.
근데 공줄이 있는데 한순간에 종교를 확 이렇게 바꿔버리잖아요. 근데 종교도 이따가?
어, 종교편은 이따가 할 겁니다.
그래요, 여러분?
네.
그럼 그 다음 편에서 봐주세요. <laughs> 안녕.